꼰대 소리 듣기 싫으면 이런 말은 하지 마세요. 나이 든 사람의 말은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역으로 타인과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는 다 이랬어. 이 말은 상대방에게 현재의 변화와 발전을 무시하는 느낌을 줄 있습니다. 또한 변화 적응보다 과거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태도로 보여질 있습니다. 너는 아직 어리니까 이해 못할 거야. 이 말은 상대방 무시하거나 그들의 의견을 경시하는 느낌을 줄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나 경험이 많은 사람에게는 오히려 큰 반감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내가 다 해봤다, 너는 그만해. 자신이 많은 경험을 했다는 이유로 타인의 노력을 무시하는 말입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도전이나 성장을 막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너희 세대는 다 틀렸다. 세대 간의 차이를 지나치게 비판하는 말로 상대방의 방식이나 사고를 비판할 수는 있지만 이는 서로를 이해하 존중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나는 이제 늙었으니까. 이런 표현은 스스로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자신감을 상실하게 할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긍정적이고 활기찬 태도를 유지할 것이 중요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나의 말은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긍정적이고 배려 깊은 언어를 사용하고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할 것이 중요합니다.